조국혁신당 조국 대표가 국민의힘 대표실을 처음 찾아 장동혁 대표와 악수를 나눴다고? 그런데 첫 예방부터 여당 지도부를 향해 내란 우두머리 비호자라며 직격탄을 쏟아냈습니다. 이들의 만남은 공개 토론 성사라는 대화의 물꼬를 텄지만 이어진 모두 발언에서 날선 비판이 오가며 정국의 긴장감을 높이고 있습니다. 두 사람은 1일 최근 정치권의 핵심 이슈인 대장동 사건 항소 포기 사태 관련 공개 토론에 전격 합의하며 조속히 날짜와 형식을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장 대표는 품격 있는 토론을 통해 진짜 민주주의를 보여주자고 했고, 조 대표는 대장동뿐 아니라 검찰 사법 개혁까지 포함한 진지한 토론을 희망한다고 화답했습니다. 하지만 토론 합의로 인한 훈훈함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. 조 대표는 이어진 모두 발언에서 국민의힘 지도부를 향해 전통 보수 가치와 많이 멀어진 것 같다며 당 중진과 지도부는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 비호자, 극우 태극기부대 대변자인 양 비춰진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. 조 대표는 장 대표에게 비상계엄 1년을 맞아 윤석열 일당과 확실한 절연을 선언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. 이에 장 대표는 직설적인 반응을 피한 채 말씀 주신 것은 여러 고민해보겠다고 답했습니다. 이어 의회 민주주의가 제대로 작동되고 헌법 가치를 지켜낼 수 있도록 함께 힘을 모으자는 말로 대신했습니다. 조 대표는 이 자리에서 조국당은 내란 세력, 극우 세력과의 관계에 일체 타협이 없어야 한다고 재차 강조하며 만남을 마무리했습니다. 토론 성사라는 대화의 물꼬를 트는 동시에 극한의 대립각을 세운 두 대표. 과연 이들의 토론은 건강한 정책 논쟁의 장이 될 수 있을까요? 구독하고 매일매일 이슈한입.